난로를 흔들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강하게 흔들어도 예, 꺼지지 않죠. 이제는 켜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흔들어 보겠습니다. 예, 네, E five라고 뜨면서 꺼지죠. 신일 팬히터는 혹시 다른가? 그런데 신일 팬히터도 똑같습니다. 단 하나 신일 팬히터는 좀 아쉬운 게, 네, 안녕하십니까, 영쌤입니다. 오늘은 그 예전에 제가 온도 센서 이제 개조를 하면서 진동 센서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요 사실 요 진동 센서를 개조를 했습니다. 해가지고 성공을 했고요. 어쨌든 이건 안정장치이기 때문에 안정장치를 함부로 손대는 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걸 또 알려드려도 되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실상 조금 미뤘어요. 실험은 다 끝냈는데 이 영상 만드는 걸 좀 미뤘었거든요. 너무 이게 진동이 민감하거나 그럴 때는 진동 센서를 끄고 사용할 수 있고, 평소에 이제 안전하게 사용할 때는 진동 센서를 다시 켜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그걸 이제 개조를 했기 때문에 그냥 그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도록, 그 몇몇 구독자님께서 그 왜 그 진동 센서 그걸 안 하느냐 하고 이제 말씀을 이제 댓글을 좀 올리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러면 그냥 진동 센서 개조하는 법을 알려드려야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고 지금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제가 그 팬히터를 지금 열었고요. 원래 이 진동 센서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은 이게 녹색 선이 이게 진동 센서예요. 그래서 이 진동 센서가 저는 이렇게 지금 진동 센서를 뺐어요. 여기서 지금 단자에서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는데, 원래는 요 진동 센서의 단자가 이쪽에 연결이 돼 있어요. 이쪽 커넥터에 연결이 두 개가 이제 요 두 선이 요 커넥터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지금 저는 그걸 갖다 이렇게 빼놓은 상태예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걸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놔가지고 테스트를 해가지고 지금 성공을 하고 그 영상을 좀 만-, 저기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걸 단자를 빼면서 미리 이걸 재봤어요. 재가지고 요, 그 압축 단자를 이제 구매할 때 그 규격에 맞는 걸 사려고 이걸 재봤는데, 그때 쟀을 때 한 육 밀리미터 정도 나와가지고 육 점 삼 밀리미터 단자를 사가지고 꼈는데 홀렁하고 그냥 빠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육 점 삼 밀리미터 단자인데, 지금 보면은 요거는 그냥 토요토미 사에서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규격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일반적으로는 좀 구매, 구매를 좀 하기가 힘들어요. 녹색선이 이 단자에 연결되어 있는데 이거 빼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거만 잘 빼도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 일은 끝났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뺄 때 아마 조금 고생하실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진동 센서가 여기에 결합되어 있을 때 나란한 상태로 결합되어 있지가 않아요. 우리가 보면은 진동 센서 기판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이렇게 나란히 와가지고 이렇게 딱 연결되어 있다고 봤는데, 이 진동 센서를 보니까 이렇게 크로스 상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기판이 연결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 진동 센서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걸 한번 피-, 저기 확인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검은색하고 검은 거, 빨간 걸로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빨간 거 검은 걸로 표시를 해놨어요. 어떻게 진동 센서가 연결되어 있는지. 온도 센서 그거 할 때도 그래서 선을 자르지 않고 그 개조하는 법을 말씀드렸잖아요. 요번도 마찬가지예요. 요 선은 그대로 살려놓고 뭐 끊거나 하지 않고 그걸 개조하는 거기 때문에 요 두 선을 빼가지고 저는 이렇게 선을 따로, 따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기는 빨간 거, 여기는 검은 거 이렇게 표시를 해놨잖아요. 진동 센서에 들어가는 선은 신호선이에요. 그래서 너무 뭐 이렇게 굵거나 그런 선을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십이 에이더블유지 요 선을 사용을 했고요. 여기 이제 빨간 거니까 여기 빨간 거예요. 검은 거니까 검은 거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요걸 이제 연결을 시켜 놓은 거예요. 네, 제가 이렇게 스위치를 지금 세 개를 가져왔어요. 이 스위치를 보면은 요거는 핀이 세 개가 있는 이 단 스위치예요. on하고 off 할 수 있는 이 단 스위치고 핀은 세 개가 있고, 요거 보시면은 핀이 여섯 개죠. 핀이 여섯 개에 이거는 켜고 끄고 다시 켤 수 있는, 요거는 삼 단 스위치예요. 그래서 핀 여섯 개에 삼 단으로 될 수 있는 스위치고, 요거는 toggle 스위치인데 요것도 핀이 여섯 개에 켜고 끄고 켤 수 있는 요것도 삼 단 스위치예요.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필요한 스위치는 요 삼 핀 스위치가 아니라 육 핀 스위치, 여섯 개의 핀이 있는 스위치가 요게 필요한 거예요. 그 진동 센서로 들어가는 아마 신호선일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 전류가 이렇게 크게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무 스위치를 사용해도 되고, 전자제품을 켜는 어떠한 그 볼트면은 그걸로 하면은 큰일 납니다. 과부하가 걸릴 수 있어가지고 그 스위치는 사용하면 안 되고요. 요거는 우리가 하는 거는 지금 그렇게 전류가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스위치를 사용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보면 난로가 있잖아요. 난로가 있으면은 난로 안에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진동 센서가 있어요. 이 진동 센서에 보면은 기판하고 기판의 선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엇갈려서 이렇게 진동 센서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일자로 연결되어 있지 않고 제, 제가 보니까 이렇게 엇갈려 가지고 이렇게 진동 센서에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진동 센서 기판하고 이렇게 진동, 진동 센서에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요거는 진동 센서가 on이에요. 그래서 센서가 지금 작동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걸 뺄 거예요. 요걸 이제 진동 센서를 빼면, 선을 빼면은 요 선이 그냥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요게 연결되지 않고 이렇게 선만 빼놓으면은 난로 자체가 켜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선하고 이 선하고 같이 이렇게 합선을 시켜야 돼요. 합선을 시켜 놓으면은 그러면 진동 센서 자체는 off가 되고요. 난로는 켜집니다. 이제 왜냐면 전류가 이제 흐르기 때문에 난로가 켜지고요. 그래서 그냥 진동 센서에서 선을 빼놓고 연결을 시켜 놓지 않고 그냥 놔두면은 그럼 이건 난로 자체가 켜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저희가 이제 문제는 쉬워요. 그래서 요거 진동 센서만 같이 이렇게 합선을 시켜 놓으면은 이렇게 묶어 놓으면은 그러면은 진동 센서는 꺼지는데, 그럼 안전장치가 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만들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방법이 요 아까 말씀드린 삼 단에 그 육 핀 그 스위치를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여기 있는 진동 센서를, 진동 센서가 있으면은 이 진동 센서에 있는 요, 여기다가 선을 다시 연결을 해서 요 선을 요렇게 요쪽으로 가져갈 겁니다. 요쪽으로 가져와서 연결을 시킬 거고요. 그 다음에 기판에 또 선이 있잖아요. 기판에 있는 선을 요렇게 요렇게 가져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요 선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키면은 여기 있는 선과 여기 있는 선이 같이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도 이제 요 두 개 있는 기판에 있는 선과 진동 센서에 있는 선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럼 이제 요 저기 진동 센서가 on이 되겠죠. 켜지는 거고, 끄고 요쪽으로 하면은 이제 진동 센서를 꺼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되냐면 합선이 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선이 두 개 겹쳐지도록. 그럼 여기 있는 선을 여기다 놓고 여기 있는 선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하면은, 그러면 끄면은 요게 합선이 되겠죠. 근데 문제는 여기 있는 선을 여기다 이렇게 연결시켜 너무 요 복잡해요. 너무 하기가 힘들어요. 좁아가지고. 그래서 나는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여기에다가 선을 하나 이렇게 연결시킬 거예요. 이렇게 연결시키면은 요거 자체적으로 합선이 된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어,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선을 갖다 연결시키면 합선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크면은 여기 있는 선과 여기 있는 선이 연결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선이 겹쳐지기 때문에 진동 센서가 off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키면은 요와 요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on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키면은 여기 있는 선과 여기 있는 선이 연결이 되지만 이렇게 크로스로 연결되기 때문에 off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식으로 해서 이제 스위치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거 어떻게 하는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피복을 벗겨주고요. 그리고 여기 암놈 압축단지에 이제 이걸 넣어주는데 이십이 에이더블유지 요 전선인데 요거는 조금 이 가늘어요. 육 점 삼 밀리미터 압축단자는 대부분 그 십사 에이더블유지 정도 그 굵기가 돼야 이게 좀 맞는데 요거는 좀 많이 얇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넣고 이 벤치로 확실하게 이렇게 꼭 집어가지고 좀 많이 집어넣으세요. 요 선까지 조금 들어갈 수 있게. 그래야 여기 딱 잡히니까 예, 강하게 잡아주셔야 돼요. 요건 이제 순놈인데 조금 확실하게 이렇게 딱 잡힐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잡혀, 어, 잡아줘야지 잘 빠지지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선을 조금 길게 잡아서, 이게 왜냐면은 요거는 그 토요토미 팬히터 뒤쪽으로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건 뒤쪽으로 해서 요 스위치에 달 겁니다. 요 두 개는 진동 센서 그에 달아줄 거예요. 진동 센서에다가 빨간색하고 검은색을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 압축 단자를 낄 때 헷갈리면 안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빨간색하고 그 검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거든요. 이 검은색 선하고 이 빨간색 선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 저는 이제 빨간 선에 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빨간 선, 선을 껴서 껴주고 이쪽에다가 검은색 선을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껴주면 돼요. 네, 선이 나와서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완전하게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요 두 개는 이제 그 토요토미 팬히터 뒤쪽으로 해서 빼가지고 압축 단자를 두 개를 다시 이렇게 껴서 요거는 스위치를 낄 건데, 그 위쪽에 이쪽으로 달든지 아래쪽에 달든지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두 칸 쪽으로 스위치를 켰을 때 만약에 진동 센서가 켜졌으면 좋겠다 하면 이쪽에 다시면 됩니다. 이게 반대예요. 다는 걸로 이쪽으로 키면은 이쪽으로 스위치가 연결이 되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두 칸 쪽으로 하면은 전선 여기 연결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 됩니다. 진동 센서에서 나오는 전선은 여기 아래나 위쪽에 뭐 거기는 상관없어요. 내가 어느 쪽으로 켰을 때 진동 센서가 켜졌으면 좋겠다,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껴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 중간에 있는 데는 여기는 기판에서 나오는 전선이 이쪽에 달릴 겁니다. 여기 지금 빨간색이 있으면 여기도 빨간색, 검은색이면 여기도 검은색. 이건 병렬 형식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여기는 그럼 이제 합선으로 해서 만들어 가지고 전선을 낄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뭐 아무렇게나 껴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는 만약에 이쪽에다가 그 진동 센서의 전선을 달면 여기에 합선, 중간이 기판에서 나온 전선이 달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검은 거는 여기서 검은 선, 요거는 여기다 끼고, 예, 여기 이렇게 꼈습니다. 빨간 선은 여기 빨간 거는 빨간 거로 이렇게 나눠 가지고 검은색, 빨간색 그걸 갖다가 껴놓은 걸 갖다가 해서 갖다가 껴놓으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스위치에다 뒤로 연결해서 빼면 되겠죠, 선을. 그래서 조금 선을 길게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선을 길게 해서 뒤쪽으로 저는 뺐어요. 나사 하나만 풀어주면 이거 빠지거든요. 그래서 선을 갖다 뒤로 빼가지고 이 육십삼 밀리미터 압축단지하고 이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껴줍니다. 이런 식으로 딱 요거는 사용하면 요건 편하죠. 기판에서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기판을 갖다가 있는 선을 잘라 가지고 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쓰면 더 깔끔하게 되겠지만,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여기는 압축단자 있는 데다 선을 갖다 연결을 시켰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다 돌도 말아 가지고 이렇게 안전하게 좀 고무 튜브나 뭐 같은 걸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으면, 아니면은 검은색 테이프로 이거는 말아놔도 되겠죠. 그렇죠. 나중에 이제 필요할 때는 검은색 테이프 이제 풀어서 쓰면 되니까. 그래서 절연 테이프로 감아 놓으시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냥 이렇게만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연결시켰어요. 압축 단자에다가 그냥 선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그냥 연결을 시켰어요. 여기는 검은 선, 요거는 빨간 선. 그래서 이쪽에 아까 연결되어 있을 때 이 요거는 이쪽 검은 부분에 압축단지 여기에 껴져 있었고, 요거는 요 빨간 부분에 이렇게 껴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부분을 연결, 이렇게 딱 표시를 해 놓으면은, 아, 요게 연결할 때 그렇게 연결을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선을 연결해서 뒤로 선을 또 빼줬어요. 빼서 저는 여기다 이렇게 기판이라고 써놨어요. 표시를 투명 테이프로 딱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나중에 아, 요거는 기판 테이프구나 하고 알 수 있잖아요. 저희가 가지고 다니다 뭐 하다 보면 이게 빠질 수 있잖아요. 그때는 헷갈릴 수가 있어요. 어떤 게 기판선인지 진동 센서 선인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선 하나에다가 기판 이렇게 딱 표시를 해놓으면 이 기판은 중간에 들어갈 겁니다. 검은색, 빨간색 선을 했다면은 기판에도 뒤에 검은색, 빨간색을 연결을 시켜 놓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판 선을 중간에다, 이게 이제 기준선이에요. 나란히 연결된 거 있잖아요. 요 그 진동 센서에서 연결된 전선 쪽으로 만약에 스위치를 켜면은 요 합선된 쪽으로 되는 거예요. 저도 여기 가끔은 여기 좀 헷갈리는데, 저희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위로 올리면은 여기 요 두 개가 연결될 거로 생각하는데, 이 스위치는 반대로 이렇게 올리면은 요 가운데 있는 전선하고 요 크로스로 되어 있는 요 전선, 합선 전선으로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합선 쪽으로 이렇게 연결하면은 요 중간에 있는 그 기판의 전선하고 요 그 진동 센서 전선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진동 센서를 그냥 끄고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초록색 선을 갖다가 합선을 시킨 다음에 그냥 테이프로 붙여 놓으면은 그냥 진동 센서는 꺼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만약에 이제 뭐 합선을 시켜 놓으면은 그냥 꺼진다. 요 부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을 갖다 이렇게 연결을 시켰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이렇게 되면 어쨌든 이게 켜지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합선이 되잖아요, 선이. 그래서 요거는 선을 이렇게 만들면 된다. 이렇게 만들어서 껴서, 요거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그건 상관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껴가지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한다 그러면 이건 진동세가 꺼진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갖다가 선을 갖다 아예 그냥 off를 시켜 놓으면은 난로가 켜지지가 않아요. 캠핑을 가거나 차박을 할 때 어 난로가 안 켜진다 그러면은 요거 진동 센서를 했으면 이렇게 꺼져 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뭐죠? 합선이 돼 있든지 아니면 올바로 접지가 돼 있든지 두 개의 상태가 돼 있어야만 난로가 켜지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난로가 켜지지 않는다. 그 부분만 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자석 같은 걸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자석으로 붙여놓고, 이게 뭐 이렇게 그런데 구멍이 뚫어 있고 그러면은 그러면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해놓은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그건 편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신일 팬히터는 혹시 다른가? 그런데 신일 팬히터도 똑같습니다. 단 하나 신일 팬히터는 좀 아쉬운 게 요 압축 단절에서 껴져 있으면은 차라리 그걸 빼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순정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이걸 사용할 수가 있는데, 신일 팬히터는 그렇게 안 되고 아예 그냥 선이 연결돼 있어요. 뭐 에이에스 상관없고 나는 그렇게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으로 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대신에 그거는 선은 끊어야 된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런 식으로 스위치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토요토미 팬히터 진동 센서 그 off하고 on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항상 작업할 때는 이게 꼭 빼놓고 전선 빼놓고 또 작업을 하시기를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했으니까 이제 진짜 작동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난로가 지금 점화되어 있는 상태고요. 난로를 흔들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강하게 흔들어도 예, 꺼지지 않죠. 예. 지금 이제 진동 센서가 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난로를 흔들어도 이 정도 뭐, 네, 이 정도로 난로가 흔들려도 난로는 꺼지지가 않습니다. 네, 다시 히터가 켜졌고요. 이제는 켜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흔들어 보겠습니다. 예. 네, E five라고 뜨면서 꺼지죠. 난로의 흔들림 때문에 꺼지는 그 에러 코드가 뜬 거거든요. 예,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공입니다. 네, 이상 진동 센서 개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동 센서 필요하실 때는 켜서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필요 없으면은 또 꺼서 또 사용, 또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차박이나 이런 거 하실 때는 그 끄고 사용하시면은 어쨌든 그 약간의 그 진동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개선이 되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또 사용할 때는 안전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쌤이었고요. 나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요거는 숯이고 숯단자하고 이렇게 암단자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요 암단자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요거를 이게 앞쪽에 찝었어요. 집게로 꽉 찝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찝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다 지금 이렇게 꼈어요. 그러니까 이제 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만약에 그거 하면은 그냥은 너무 커가지고 하면 헐렁해가지고 바로 그냥 빠지기 때문에 사용 못하고, 어느 정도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 요걸 조금 이제 그 프레스를 시켜가지고 압축을 시켜가지고 요 단자에 껴보면은 단자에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꽂아지거든요. 단단하게 꽂아지면 그 정도로 압축을 시켜가지고 사용하시면은 그러면 될 것 같더라고요.